여기 왜 아플까? 여긴 왜 아플까? 여기 왜 아플까? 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조해성입니다. 오늘은 걷거나 달리거나 계단 오르내릴 때 아까 표시한 곳이 왜 아픈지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달리고 있는 상황이고 착지를 하겠죠. 착지했습니다. 자, 착지할 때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엄지발가락과 새끼발가락 동시에 착지하다기보다는 엄지발가락 쪽으로 착지를 해버려요. 그러면 정강이 뼈 타고 내려오는 충격량 만나면 이렇게 힘의 방향이 결정되는데, 그럼 이쪽 발목 안쪽 인대 쪽이 손상을 당하겠죠? 거기서 이제 허벅지가 이렇게 잘 내려오면 좋겠는데 방향 따라 이렇게 쭉 내려온단 말이죠. 그러면은 무릎 안쪽은 바깥으로 벌어지는 힘이 발생하고 가쪽은 안으로 모여버린 힘이 발생을 해서 안쪽엔 엠씨엘이라는 인대가 손상당하고 가쪽에는 반월판이 손상당할 수 있습니다. 손상당하기 전에 오는 것이 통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곳, 이곳, 이곳이 아픈 이유는 바로 팔자 걸음 때문입니다. 만약에 이 발이 이렇게 착지했다면 문제가 별로 없었을 거예요. 어, 나는 팔자 걸음이 아닌데? 팔자 걸음은 크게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 발이 팔자인데 무릎도 팔자인 유형이 있고, 무릎은 안쪽으로 도는데 발만 팔자인 유형이 있어요. 거의 대부분의 사람이 이 유형을 가지고 있고요. 팔자 걸음인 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발이 무지외반증이면 팔자일 가능성이 높고, 새끼발가락도 가다가 안쪽으로 휘었으면 팔자 걸음일 가능성이 높아요. 엄지발가락 쪽에 굳은 살이 있다. 팔자 걸음일 확률이 높습니다. 아, 근데 나는 도저히 팔자 걸음이 아닌 것 같은데. 보통 사람들이 팔자 걸음이 아니라고 하는 근거는, 내가 봤어. 땅을 디딜 때 팔자가 아닌 걸 봤어. 내가, 내가 똑똑히 봤어. 근데 보통 팔자 걸음은 앞발이 팔자 걸음인 사람은 정말 심한 사람이고, 뒷발이 팔자 걸음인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뒷발이 팔자 걸음이게 되면 땅을 박찰 때 바깥으로 휘면서 박차버리기 때문에 이쪽 라인의 마찰력이 굉장히 증가하게 되고, 땅은 앞에서 뒤로 가고 나는 뒤에서 앞으로 오기 때문에 발은 땅에 걸쳐서 있어서 뒤로 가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엄지발가락이 가다가 뒤쪽으로 접혀버리는 힘이 발생을 해서 무지외반증이 생기는 겁니다. 팔자 걸음 교정은 단순히 미용 목적이 아니라 내 무릎의 역학적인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반드시 교정돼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